이야, 입질 왔습니다. 몇 칸대입니까? 사사대요.
사 센티미터.
방금 입질 받았습니다. 수심 얼마 정도 됩니까?
이 미터.
이 미터 정도 내외요. 예. 미끼는요? 깡냉입니까? 예. 가을의 끝자락입니다. 이제 초겨울이 이제 시작이 되었고, 이제 날씨가 급격히 수온이 떨어지고 추워지는 시기입니다. 이렇다 보니까 출조하시는 분들이 많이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제 방 쪽에 좌안에 계시는 분을 이제 만났는데, 여기에서 사사대에서 수심 일 미터 팔십에서 한 이 미터 내외에서 수심대에서 입질을 받았다고 합니다. 자, 미끼는 여기서는 옥수수를 사용을 하고 있네요. 요 보시면은 갈대가 나부끼고 바람이 지금 몹시 부는 상황에서 이렇게 낚시를 하고 계시는데, 어, 여기 보면 상류, 중류, 하류 할 것 없이 원래를 하고 계십니다. 현장, 싱, 어, 생생한 현장을 이렇게 찾았는데, 여기가 어디냐 하면은 여기 보시면은 와가 저수지입니다. 여기 보면은 의성군 금성면 하리에 위치하고 있는, 어, 와가 저수지인데, 여기 보시면은 계곡형의 저수지지만은 그래도 여름 내내, 봄철에서부터 여름 내내 보면 수면을 빼곡이 마름이 덮고 있다가 찬바람이 불기 시작하는 시점에서부터, 어, 마름이 삭아내렸습니다. 지금은 보면은 제방 쪽에, 그리고 무넘기 쪽에 보면은, 어, 수초가 마름이 삭아 지금 남아 있고, 상류나 중류 쪽으로는 마름이 거의 다 삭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 뒤에 보시면은 보십시오. 지금 오른쪽 위에서 이렇게 출조를 하고 계시는데 잠시 잠깐 커피 타임을 하고 있네요. 여기는 이제 출조를 하시는 분들이 보면은 화성조의에서 이렇게 출조를 하셨는데 오늘 시즌 마지막 납회를 하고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여보세요. 둘, 넷, 여섯 분 이렇게 커피 타임을 하고 계시고, 자, 여기 보면은 아래쪽에 고모님이 여러 자리하고 계십니다. 고모님, 손 흔들어 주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수심 얼마 정도 나옵니까?
이 미터, 일 미터 팔십에서 이 미터.
아, 일 미터 팔십에서 이 미터 정도 내외의 수심대를 보이고 있답니다. 그리고 보면은 지금 수초 마름이 지금 듬성듬성 있네요. 바닥은 어때요?
바닥은 조금 지저분해요.
조금 지저분해요. 아, 몇 마리 정도 손맛 봤습니까?
일곱, 여덟 마리 됩니다.
아, 일곱, 여덟 마리에 지금 마리수를 지금 보고 계신답니다. 오늘 오셨어요?
예.
<laughs> 미끼는 지금 옥수수를 사용을 하고 있고요. 한번 볼까요? 자, 예, 보시면은 미끼하고 지금 살림망이 이렇게 있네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미끼를 요거 옥수수를 사용을 하고 있고요. 내일 아침에 이제 개측을 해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붕어를 이렇게 담고 있습니다. 씨알은 크리 크진 않지만은 이제 방금 오셔가지고 한 여섯 마리, 일곱 마리 정도 되겠네요. 붕어를 만나고 있었습니다. 지금 제가 제 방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제 방에서 좌안을 보고 있는데, 좌안에 보면 포인트가 하나, 둘, 세 자리가 이렇게 포인트가 나오고요. 좌안 중류 직벽 쪽으로도 보면 한 두 자리가 포인트가 나옵니다. 그런데 수심이 많이 깊습니다. 그리고 상류 쪽에 보면 차가 저렇게 하나, 둘, 셋, 네 대가 있죠. 저기도 포인트가 보면 하나, 둘, 셋, 네 명 정도 저렇게 앉아가 계시네요. 자, 지금 보시면은 화면에 상류 쪽에도 포인트가 다채롭게 있습니다. 그리고 어, 밤낚시를 하기 위해서 저렇게 텐트를 쳐놓고 낚싯대를 들이고 있네요. 저기는 수심이 조금 더 얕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가장 깊은 곳은 보면은 좌안 중류 도로 밑에는 수심이 많이 깊습니다. 저기는 삼 미터에서 사 미터 수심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은 어, 만수에서 일 미터 정도 빠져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보면은 어, 낚시하는 데는 아주 무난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원래의 장소가 굉장히 많이 어, 각광을 받는 곳입니다. 그리고 우안 쪽에 보시면은 우안 도로 쪽으로 제방이 이제 되어 있습니다. 무넘기 쪽에 지금 한 분이 앉아 계시고, 그리고 우측을 이렇게 타고 가서 어, 산 쪽에 중류 쪽에 두 분이 이렇게 앉아 계시네요. 보시면은 여기도 수심이 중앙에도 한 이 미터에서 한 이 미터 오십 정도 수심대에서 낚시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한 열 분에서 열한 두 분 정도까지는 어, 원래의 장소로 많이 찾는 곳입니다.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수심 얼마 정도 나옵니까? 이쪽에는. 아, 일 미터 내외에서부터 일 미터 한 이십 정도 수심대 정도 보이겠네. 그죠? 저 앞쪽에 보면은 육 초 지나서는 저기는 급격하게 떨어지는 장소거든요. 그죠? 예. 예전엔 요 안에 내가 들어가 가지고 물 빠졌을 때 저 안에서 수중전 한 기억이 있는데. <laughs> 뭐 손맛은 좀 보셨어요? 아, 지금 입질을 하는구나. 씨알이, 잔씨알이 지금 많이 설치네요. 음, 어제 왔어요? 오늘 왔어요?
어제 저녁에 왔어요? 어제 저녁에 몇 마리 정도 했습니까?
어제 저녁부터 해가지고 지금까지 총 한, 한 대여섯 마리 정도밖에 안 됩니다.
대여섯 마리 정도 했고요. 예, 손맛 보십시오. 자, 이곳은 보면은 우안 어, 무넘기 쪽입니다. 무넘기 쪽인데 수심이 일 미터에서 일 미터 이십 정도의 수심대를 보이고 있습니다. 자, 여기로 이렇게 우측편으로 돌아서 저 위에 차 있는 데까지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우안 하류 쪽입니다. 여기 보면은 본부석 뒤쪽에 주차를 할 수 있는 공간이 굉장히 넓습니다. 요 보면은 어, 화성 조우회라고 이렇게 되어 있네요. 쓰레기 봉투는 기본입니다. 쓰레기 봉투를 이 백 리터짜리 두 개를 챙겨 가지고 와서 이렇게 잘 담아 가지고 쓰레기를 수거를 하고 계시네요. 아주 좋은 모습입니다. 낚시를 하시면은 항상 담배꽁초나 모든 거를 꼭 챙겨 가지고 나오시는 그런 낚시인이 여기 있습니다. 보니까 아주 깨끗합니다. 아, 요 그림 좋다. 자, 여기 보시면은 이 자리를 비워놨네. 이 자리가 굉장히 좋은 자리인데, 예전에 내가 요 자리, 요 포인트에 앉아 가지고 재미를 보셨, 봤어요. 여기. 요 누구 낚시를 했는 모양이다. 요 보면은 자, 물골 자리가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어요. 되어 있는데 요 보면 말풀이 아직까지 조금 덜 삭았지요. 요 경계선을 넘겨치니까 정말 재미있는 낚시. 정말 그때 삼십구 센티미터의 큰 붕어까지 낚은 적이 있네요. 그래서 아, 자, 여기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우안 중류 쪽으로 올라갑니다. 다대 편성을 하고 계시고 텐트를 이렇게 치고 계시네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손맛 보셨습니까?
뭐, 몇 마리 잡긴 했는데,
<laughs> 씨알은 어때요?
씨알은 여덟 시까지.
여덟 치까지. 아, 저 아래는 뭐 세 치, 네 치, 다섯 치 뭐 이러던데 그래도 여덟 치까지는 좀 나왔네요.
예.
<laughs> 여기는 수심 얼마 정도 나와요? 이 미터 오십 센티미터에서 삼 미터. 아, 수심대를 보이고 있구나. 그 중류 쪽에 이쪽이 좀 더 깊어요, 그죠? 음. 살림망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laughs> 내일 아침에 이제 개축을 해야 되기 때문에 낚은 고기들은 지금 살림망에 우선 보관을 합니다. 자, 잔씨알에서부터 조금 큰 씨알까지 이렇게 낚고 계셨네요. 좀 큰 거는 언제 나왔습니까? 어, 아홉 시에서 열 시 사이. <laughs> 중척급 마릿수에서부터 잔씨알까지 이렇게 두고 계시네요. 이곳은 토종터다 보니까 그래도 마릿수 재미가 있는 곳입니다. 요즘 보면은 토종터가 이제 많이 사라졌지요. 배스나 블루길이 있는 곳이 많은데 이곳 와가저수지는 그래도 순수 토종터입니다. 포인트도 다채롭기 때문에 여러 명이 이렇게 나오셔가지고 낚시를 즐길 수 있는 곳입니다. 회장님, 오늘 원래 낮회인데 이제 한 해 동안 재밌었습니까?
그렇죠.
그, 그랬어요?
우린 낚시하는 재미로 사는데.
<laughs> 마릿수 좀 했습니까?
뭐 좀 했어요.
어, 저 아래쪽에서는 이야기하기는 월척도 손맛을 보셨다면서요.
말이
수심은 여기는 얼마 정도 나옵니까?
뭐 가로 치면 메다권에서 저 중앙으로 치면 삼 미터가 넘어가죠.
아, 그렇구나. 맞죠? 삼 미터에서. 그리고 직백 쪽에는 건너편에 보시면은 직백 쪽에는 삼 미터에서 삼 미터 오십 정도의 수심대를 보이고 있고, 여기도 보면은 정면 쪽으로는 삼 미터, 그리고 왼쪽으로는 사, 일 미터에서 일 미터 오십, 이 미터 내외에 고래찌를 세웠네요. 갈대가 무성한 곳에 이렇게 포인트를 잡았으니까 회장님 포인트가 일 등 자리네요. 조황 한번 봐도 되겠습니까?
비밀인데.
<laughs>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달이 있기 때문에 어, 수달한테 뺏기기 싫어서 지금 살림망을, 수달망을 담궜습니다. 보시면은 오쿠야, 역시 큰 붕어는 틀립니다. 색채부터 황금빛이네. 황금빛, 황금빛 붕어입니다. 월척. 씨알은 몇 센치 정도 됩니까?
정확하게 안 돼봤습니다.
아, 정확하게 안 재봤는데 삼십칠에서 한 삼십팔 센티미터 정도 되겠네요, 보니까.
예, 삼십 후반.
그죠? 후반 정도 되겠어요, 보니까. 허리급 이상입니다. 아, 예쁘네요. 체구 좋고 채색 좋고 너무 예쁩니다. 아, 내일 아침에 되면 일 등 하겠는데요. <laughs> 야, 고기 요렇게 예쁩니다. 와가저수지는 어, 잔씨알에서부터 큰 붕어까지 이렇게 낚이고 있네요. 아, 예쁩니다.
자, 이게 와가저수지의 대물붕어입니다. 허리급 이상입니다. 회장님 안에 계셔가지고 포즈를 못 취하네요. <laughs> 황금색입니다. 아주 예쁘네. 자, 이곳 하성조우의 팀은 무엇보다 정말 우애가 깊고 뒷정리도 깔끔하게 하는 것 같습니다. 아, 정말 본받아야 될 낚시 문화입니다. 자, 저 상류 쪽으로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곳 상류에 도착을 했습니다. 주차를 이렇게 네 대를 하고 있네요. 주차 공간이 한 네 대에서 여섯 대 정도는 확보가 되는 편입니다. 갈대가 있고 떼장이 있고 그리고 마름이 있는데 마름이 조금 덜 삭았는 그런 느낌입니다. 어, 여기는 수심이 일 미터 내외에서부터 아, 일 미터 한 칠십 정도 수심대를 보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 건너편에 지금 상류 쪽인데 우안 상류 제일 끝에. 어, 그래도 한 마리 지금 낚았네요. <laughs> 씨알 얼마 정도 됩니까? 일곱 치 정도 된답니다. <laughs> 지금 낮에도 간간히 지금 입질을 하는 상태고, 거기는 수심 얼마 정도 돼요? 아, 일 미터 팔십 정도 수심대를 보이고 있답니다. 중류, 어, 좌안입니다. 좌안 쪽에 보시면은 연이 이렇게 있는데 연밭이 이제 곧 이루어지겠는데 보니까 연씨가 이제 뿌리를 박았네요. 가을 시즌 이제 막바지, 어, 기록어 그리고 마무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 아, 낚시라 그런 게 정말 이렇게 나오면은 힐링도 되고 정말 행복한 하루 밤낚시 즐겨보기 바랍니다. 갈대가 무성한 게 정말 좋네.